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 시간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니라. 아멘. 어, 이는 이 오늘 본문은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어, 사역을 어, 요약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어, 마가복음 일 장 아, 예수님께서 등장하시고 또 요한에게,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신 후 예수님께서 공적인 사역을 하시면서 선포하신 최초의 말씀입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설교는 사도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처음 했던 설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모든 어, 메시지가 뭐냐? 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는 이 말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선포하는 것도 이 말씀입니다. 아, 하나님의 예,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아, 지난 이틀 동안 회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회개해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는 더러운 채로, 죄로 더러워진 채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는 예수 처음 믿을 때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실 때 베드로가 예수님, 어떻게 예수님이 저의 발을 씻겨 주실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발을 내가 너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내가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러면 어, 발뿐만 아니라 아, 온몸을 씻겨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목욕한 자는 다시 목욕할 필요가 없고 손발을 씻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손발을 씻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삶 가운데에서 크고 작은 죄를 짓습니다. 이런 이렇게 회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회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내가 귀가 어두워서 너희의 기도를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요, 내 손이 짧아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오직 너희와 나 사이에 죄가 가로막혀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담이 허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믿으라. 회개만 가지고는 충분하지가 않다. 복음을 믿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회개와 복음은 연속 동작입니다. 그러니까 회개가 따로 있고 복음을 믿는 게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나를 비우는 것이라면 복음은 나를 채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우는 것이 채우기 위해서는 비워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채우기만, 아니 비우기만 하고 채우려고 합니다.
채우지를 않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비우지 않은 채 채우려고만 합니다. 여러분, 이 둘 다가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고 기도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전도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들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더 받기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은 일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쥐어 짜면 한 방울이 뚝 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라고요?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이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독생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당장 우리가 필요한 소원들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저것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남을 위한 기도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달라는데 왜 예수님을 주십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놀라운 은혜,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실제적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을 우리는 크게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preaching입니다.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는 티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가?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원을 소작인 농부들에게 맡기고 떠난 것과 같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인이 떡 반죽을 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씨 뿌리는 것과 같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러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사역은 힐링입니다. 여러분, 힐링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든 것과 약한 것을 고치시더라. 그럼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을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말씀을 전파하십니다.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소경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문둥병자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중풍병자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죽은 나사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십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사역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고 복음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셨다. 그리스도 안에서 복 주셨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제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며 그 기쁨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수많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하루에 하나씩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 보따리를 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도 주셨네. 어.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러한 선물 보따리를 하나씩 하나씩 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뻐하고 놀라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매일매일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복, 선물 보따리를 하루에 하나씩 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인생을 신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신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 보따리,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선물 보따리를 풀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현재라는 말을 present라는 말을 씁니다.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선물입니다. 우리는 어제는 없습니다. 내일도 없습니다. 항상 오늘이 있을 뿐입니다. 내일도 오늘이 되고 어제도 오늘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선물을 받고 그것을 누리고 그리고 그것을 펼쳐보면서 놀라고 그리고 감사하고, 여러분, 이것이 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선물을 주셨는데 내일은 어떤 선물을 더 주실까? 기대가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소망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선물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여러분, 우리의 죄, 우리의 어두움을 여러분 이제는 돌이켜서 내가 죄인이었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매 주일마다 신앙의 기초 세 가지를 암송합니다. 회개와, 여러분, 이 신앙의 기초 세 가지가 저는 복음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들어갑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오늘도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고 복음 믿기를 원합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날마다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고 경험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가 넘치는 천국의 삶이 아버지 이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을 아버지 경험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또 내일은 어떤 더 좋은 선물이 있을지 기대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의와 평강과 희락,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학기 말입니다. 여러 가지 바쁘고 분주한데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그들의 시간을 아끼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 육체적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정신적으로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아버지 영적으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그런 성령 충만의 은혜가 아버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일본 우리 백상현 선교사님의 사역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마닐라 침례 신학대학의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 또 신학교 위에 그리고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 어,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에, 은혜로 주시는 그 선물을 뜯어보는 기쁨과 은혜가 오늘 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아오는 주일 오후에 제가 학생들 대상으로 동성애와 동성 결혼에 대해서 특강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잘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우리 조 목사님께서 특별한 수고를 많이 해주고 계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강을 위해서도 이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목회 계획을 기도하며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내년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또 성도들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잊지 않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아버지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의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더 깊이 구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에게 늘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몸된 교회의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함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심령들 아버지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이 아버지 우리에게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이천이십삼 년 목회 계획을 아버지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성숙한 모습으로 아버지 교회가 어, 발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세의 프로젝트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